참 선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또 이렇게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어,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오늘 다니엘이 어, 그가 기도했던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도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기도에 관한 말씀을 듣고자 하오니 어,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온전히 주관해 주시고 저희들의 마음을 활짝 열어주시고 어, 하나님 앞에서 어, 늘 기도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어, 기도와 말씀이 어, 아주 기초가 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지만 어, 그것을 실제로 순종하고 어, 잘 누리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 다니엘서 구 장 일 절 보시면요. 메대 사람들의 시에 속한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 사람들의 영토를 다스릴 왕으로 세워진 첫 해, 곧 그의 통치 제일 년에 나 다니엘이 책들을 통하여 주의 말씀이 대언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사 알려주신 그 햇수를 깨닫되 곧 그분께서 예루살렘이 황폐한 가운데 칠십 년을 채우시리라는 것을 깨달으니라. 또 내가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 쓴 채 주 하나님을 향하여 내 얼굴을 고정하고 기도와 간구로 구하니라. 아멘. 오늘 이, 어, 다니엘의 그 기도와 관련된 말씀을 제가, 어, 읽으면서, 어, 오늘 원래 처음, 원래 내용은 이제 구 장 그 삼 절 이후에 그가 한 기도의 내용이, 어, 굉장히 솔직 담백하게 회개란 어떻게 하는 것인지, 죄의 자백이란 어떻게 하는 것인지를 거의 모범처럼 보여준, 와, 그런 기도구나 해삼 이렇게 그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러면서, 어, 다니엘서 팔 장에 보시면요, 다니엘서 팔 장 이 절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가 환상 속에서 보았노라. 그것을 볼 때에 내가 엘람 지방의 수산궁에 있었는데 내가 환상 속에서 보며 울레 강가에 있었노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칠 장 일 절을 보시면 바빌론 왕 벨사살의 제일 년에 다니엘이 자기 침상에서 꿈을 꾸며 머릿속에 환상들을 받고 그때 그가 그 꿈을 기록하며 그 일들의 요점을 말하니라.
이 방금 읽었던 칠, 칠 장과 팔 장에서 팔 장은 환상 속에서 보았다 그러고 칠 장에서는 꿈을 통해서 환상들을 받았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구약시대는요, 이렇게 환상으로 그리고 꿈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시기입니다. 근데 지금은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어, 지금은 다르게 말씀하신다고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다 같이 히브리서 일 장으로 한번 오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을 보시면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지나간 때에는 여러 시대에 다양한 방식으로 꿈과 환상과 등등 다양한 방식으로 대언자들을 통하여, 방금 읽었던 다니엘 같은 이사야 같은 대언자들을 통하여 조상들에게, 유대인 조상들에게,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날들에는 어, 이 그 히브리서가 기록된 시기가 에이디 육십 약 오 년경, 육십오 년에서 칠십 년 그 무렵이라고 보통 학자들이 생각을 하는데, 어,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자신들이 현재 마지막 때를 살고 있다고, 어, 믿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영접하면, 그들을 메시아로 받아들이면 예수님이 그때 왕국을 세울 수 있었기 때문에 실제로 마지막 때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었던 시기예요. 그래서 어쨌거나 이 마지막 날들에는 옛날에는 다양한 방식으로 꿈과 환상과 등등 대언과 이런 방식으로 말씀하셨는데 이 마지막 날들에는 자신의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그분을 모든 것의 상속자로 정하셨다. 그분으로 말미암아 세상들을 만드셨느니라. 이 말씀을 보면은 지나간 때는 이런 방식으로 조상들에게 말씀하셨는데 지금 이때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아들을 통해서 말씀하신다는 말은, 어, 어떤 의미죠? 아들을 통해서 말씀하신다는 말은 성경과 성령님을 통해서 말씀하신다는 의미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다 같이 베드로전서 일 장 십일 절을 한번 와보시면요. 이번 히브리서 뒤에 있죠. 베드로전서 일 장 십일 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일 절에 자기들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께서, 누가? 십 절에 보면은 이 혼의 구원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에 대하여 대언한 대언자들이, 대언자들이 부지런히 조사하고 탐구하되 대언자들이 자기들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께서 그리스도의 고난과 그 뒤에 있을 영광을 미리 증언해 주실 때에 그 영께서 무엇을 혹은 어느 때를 표적으로 보여주셨는지 탐구하였느니라 라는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들을 신약시대는요, 구약시대와 달리 어, 예수님이 성령님으로 각 그리스도인들 안으로 들어오셔서 내주하는 영, indwelling spirit, 내주하는 영으로 계시는 시대죠. 그런 세대입니다. 그래서 자기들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께서 뭔가를 이렇게 얘기를 해주실 때에 얘기해놓고 나서 이게 도대체 언제를 가리키는지를 탐구했다라는 말씀이 나와 있는 겁니다. 한 구절만 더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고린도전서 십삼 장 팔 절부터 십 절 보시면 고린도전서 십삼 장 팔 절에 사랑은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되 대언은 있다 해도 없어질 것이요. 대언은 지금 없어졌어요. 직접적인 의미에서 대언은 어, 신약시대에 그 신약 성경이 완성될 때까지 어, 신약의 대언자들이 그 하나님으로부터 직통 계시를 받아서 그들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주가 말하노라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던 그 대언의 은사가 있었거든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이 글을 썼을 초대교회만 해도 대언이 있었는데 실제로 에이디 백 년이 채 지나가기 전에 대언이 이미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대언은 근데 이 사도 바울이 이 글을 쓸 때까지만 해도 대언이 있었으니까 대언은 있다 해도 없어질 것이요. 타 언어도, 타 언어들도 성경을 자세히 보면은 대언은 자기 나라 말로 하나님의 계시를 말하는 거고 타 언어는 어, 다른 나라 말로 하나님의 계시를 말하는 걸로 보여요. 그래서 대언도 지금 사라졌고요. 타 언어들도 있다 해도 그칠 것이며 이미 에이디 백 년을 지나면서 그쳤죠. 지식도, 지식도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여러 가지 지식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어, 대언을 통해서 알게 된 지식, 그 타 언어들을 통해서 계시된 그 지식도 있다 해도 사라지리라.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대언하라. 그래서 어, 신학자들은 piecemeal revelation이라고 부릅니다. 여러 대언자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계시하신 내용들을 대언을 했었고, 그리고 사도들에게도 또 계시한 내용들을 또 사도들이 대언을 했었고, 그 대언들이 기록으로 어, 이루어지면서 그 중에서 성령님의 영감으로 확인된, 확증된, 교회에 의해서 확증된 책들이 신약 성경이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대언하나, 신약 성경이 완성되기 전까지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대언했거든요. 그런데 완전한 것, 완전한 것이 중성인데, 이것은 예수님의 재림이라고 믿는 분들도 많이 있지만 저는 캐논의 그 성경의 정경이 완성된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완전한 것이, 성경이 완전 완성이 되면 그때에는 부분적인 것이 없어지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여러 구절을 찾아봤는데 지금은 대언자들이 사라졌거든요. 근데 아직 요즘도 그런 대언자들이 남아있다고 믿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게 아마 우리나라 기독교계는 다 거의 이렇게 믿는 것 같아요. 그 무슨 왕의, 왕의, 아, 뭐더라? 무슨 그, 어, 외교관이셨던 어떤 장로님이 마치 옛날 대언자처럼 이렇게 주가 말하러 나와서 막 대언한 것들을 막 글로 써서 이렇게 편지를 누구한테 주면은 어떻게 장로님 내 상황을 어떻게 알았냐고 그러면서 이렇게 그런 <laughs> 분들도 있거든요. 우리 그 자매 양육반에서 했던 유기성 목사님도 continuationist입니다. 아직 지금 대언도 있고 타원어도 있고 다 있다고 믿는 분들입니다. 어, 그것과 달리 지금 우리가 믿기에는 대언자들이 이제 사라졌어요. 그렇지만 대언자들이 사라졌지만 그들이 기록한 여러 가지 책들 중에서 영감으로 기록된 책들이 남았죠. 사도들, 사도들도 사라졌습니다. 지금 저, 이 시대는 사도들이 없어요. 하지만 그들이 기록한 책들이 남아서 우리에게 지금 신약성경으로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대언자들이 대언한 책, 사도들이 대언한 책, 그 책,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는 시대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 과거에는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다양한 방식으로 상당히 신비로운 방식으로 말씀을 주셨는데, 지금은 아들을 통해서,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리고 초대교회 때 신약 대언자들과 사도들을 통해서 주셨던 그 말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이 시대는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다 하는 내용을 오늘 읽으면서 제가 다시 한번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랬는데 다시 우리 본문으로 돌아보시면 다니엘서, 다니엘이야말로 정말 이 환상과 꿈과 현대 기독교인들이 부러워하는 모든 걸 다 했던 그런 사람인데, 그가 지금 뭐라고 말하냐면 이 절에서 그의 통치 제일 년에 나 다니엘이, 다니엘서 구 장이죠. 나 다니엘이 책들을 통하여 주의 말씀이 대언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사 알려주신 그 햇수 칠십 년, 깨닫되 곧 그분께서 예루살렘이 황폐한 가운데 칠십 년을 채우리라는 것을 깨달으니라. 그러니까 지금 이 칠십 년, 어, 유대인들이 바빌론 포로로 끌려간 뒤에 칠십 년 뒤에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예언이 예레미야에서의 기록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계시를 주신 거예요. 예레미야가 그 칠십 년이라는 걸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하나님이 계시를 줘서 그거를 대언을 한 겁니다. 그 대언이 기록된 게 예레미야서잖아요. 그래서 어, 어, 예레미야서 나중에 찾아보세요. 오늘 찾아보진 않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 절, 이십오 장 십이 절, 역대기 하 삼십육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자 지금 어, 유대인들이 바빌론 포로로 끌려가는데 칠십 년 뒤에 내가 다시 데려올 거야 라는 말을 어, 예레미야를 통해서 계시를 주신 거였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그 예레미야서를 읽은 거예요. 직통 계시로 칠십 년이 다 차면은, 어, 다시 우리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겠, 돌아가겠구나라는 거를 직통 계시로 꿈이나 환상으로 받은 게 아니고 여기서는 책들을 통해서 주의 말씀이 대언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사 알려주신 그것을 깨닫대. 아, 칠십 년이 지나고 나면 우리가 돌아가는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다. 그래서, 어, 오늘 제가 함께 나누고 싶었던 한 가지는, 여러분, 그 내가, 어, 사람은요, 내가 뭔가 하나님께 특별히 사랑받는 사람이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 마음은 누구에게나 다 있는데 교회 분위기가 여러분 대언을 하셔야지, 방언을 하셔야지 하나님께 <laughs> 선택받은 자입니다 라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우리 옆에서 오늘 내가 무슨 꿈을 꿨는데 어, 막 그 꿈대로 됐다는 또 이런 사람이 한둘이 나타나고 이러면은 나도 그런 걸 너무 갖고 싶다 하는 마음이 이제 어, 들기가 쉽습니다. 이것은 사람 안에 있는 사람, 하나님께 특별히 사랑받고 싶어하는, 하나님께 특별한 사람이고 싶다라는 그 심리적 현상이 더해져 가지고 우리를 스스로 속이는 그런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는요, 꿈이나 환상, 신비한 경험을 추구하지 말고요, 하나님 말씀을 올바로 나누기를 추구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통해서 이 시대는, 신약 시대는 지나간 때에는 다양한 방식으로 말씀하시면 지금은 우리 안에 계신 아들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계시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기를 추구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읽기 잘하고 계십니까?
어, 차 안에서 유튜브 성경 읽어놓은 것들을 그 듣는 것도 좋은 방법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 신약시대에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이, 이, 어, 방식, 이 방식을 하나님이 신약시대 신약의 그 dispensation에서 정해주신 이 방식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추구하기 원하고요. 그 다음에 오늘 제가 진짜로 어, 제 마음속에 들어왔던 내용은 이 절과 삼 절인데요. 보세요. 그의 통치 제일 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하여 주의 말씀에 대언자 예레미야에게 임해서 알려주신 그 햇수 칠십 년을 깨닫되, 예레미야서 이십오 장 십이 절, 이십구 장 십 절에 있거든요. 곧 그분께서 예루살렘의 황폐한 가운데서 칠십 년을 채우시고 나서 다시 사람들을 돌, 어, 그 데리고 오시겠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그것을 깨달으니라. 거기 원래 적혀 있었는데 다니엘이 읽으면서 아, 이게 지금 내 상황이구나. 내가 지금 이 칠십 년이 아직 다 채워지기 직전의 상황이 있구나 라는 거를 깨달은 겁니다. 그랬을 때 내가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 쓴 채, 구약 성경에서 굵은 베옷, 재를 덮어 쓰는 거, 옷을 찢는 거 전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마음을 낮추는 그런 것을 상징하는 그 겉의 행위들이죠. 금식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다 회개입니다. 재를 덮어 쓴 채 주 하나님을 향하여 내 얼굴을 고정하고 기도와 간구로 구하니라 라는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다니엘은 자기가 그런 우상숭배의 죄를 저질렀던 당사자도 아니었을 것 같은데 민족을 꼭 대표해서 내가 그렇게 죄를, 죄, 죄를 지었다고 어, 우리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용서해달라는 그런 이제 기도를 구장에서 이렇게 구구절절히 아주 단순하게 어, 핑계대지 않고 어, 그대로 인정하기만 하라. 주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거 인정하기만 하는 거, 그거를 지금 하는 그 놀라운 기도 내용이 쫙 나와요. 자, 그래서 여기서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질문. 지금요, 칠십 년을 채우시면, 칠십 년이 지나고 나면 이스라엘의 굴욕이 끝나겠구나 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칠십 년이 이제 지나고 나면은 이스라, 이스라엘이 바빌론 포로 생활을 끝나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기뻐해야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왜 다니엘은 기뻐했다는 말이 없죠? 왜 하나님께 금식하고 회개하고 기도하고 간구했다? 왜 그럴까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다니엘이 그 예레미야서 이런 말씀이 적혀있는 줄도 모르고 도대체 언제까지입니까 주님 막 이렇게 하나님만 막 원망하고 있었나? 그랬었던 모습이 떠올랐을까? 아니면 하나님은 이미 다 계획이 있으셨구나. 계획하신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혼자 안달복달 애가 타고 도대체 언제 이걸 끝나고 우리 민족은 언제 다시 하나님께로 갈 것인가 막 이런 걸 혼자 막 괜히 걱정했었던 생각 때문에 너무 민망해서 그랬을까요? 아니면 아이씨, 아직 회개도 안 했는데 벌써 축복이 와? 회개도 안 했는데 축복만 받기가 미안해서 그랬을까요? 아니면 그냥 아 그랬구나, 나를 돌아보고 계셨구나, 우리 민족을 버리지 않으셨었구나, 알고는 있었는데 새삼 막 이런 사실이 막 감격, 너무 감격스러워서 그래서 그랬을까요? 왜? 기뻐하는, 기뻐하고 막 너무 신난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막 찬양하고 기뻐하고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 금식하고 회개하고 기도하고 간구했다. 왜 그럴까? 여러분 정답이 뭔지 아십니까? 정답은 뭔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문맥상 그걸 깨닫고 하나님을 찬양하더라 그러면서 막 모세의 노래 막 이런 것처럼 막 다니엘의 노래가 쫙 나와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인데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알겠어요. 모르겠는 거는 나중에 생각하기로 하고 한 가지 알겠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알겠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이 있을 때 칠십 년 뒤에는 돌아갈 거야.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도 그 약속을 속히 이루어 주시라고 기도하는 게 맞는 거구나. 그겁니다. 다니엘이 기도 안 한다고, 다니엘이 회개 안 한다고 칠십 년으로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의 약속이 안 이루어졌을까요? 이루어졌을 거 아니에요. 저는 이루어졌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나님은 약, 자신이 하신 약속을 자신의 시간표에 맞추어서 이행을 하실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가운데 그 약속을 믿고 기도하는 사람을 이렇게 눈여겨보시는가 보네. 그걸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다니엘서 구 장 이십삼 절을 한번 보세요. 오늘 구 장 우리 앞부분만 읽었는데 이십삼 절을 보시면 다니엘, 다니엘한테 그 천사 가브리엘이 와가지고 이렇게 말해요. 네 간구가 시작될 때, 아까 그, 어, 깨닫고 하는 삼 절에서 기도와 간구로 구하니라면 삼 절부터 삼, 사, 오, 육, 칠, 팔 쭉 이제 다니엘의 기도와 간구가 나오거든요. 근데 네 간구가 시작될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명령이 나왔대요.
너는 크게 사랑받는 자니. 그러니까 다니엘이 아, 칠십 년이면 이제 돌아가는구나, 칠십 년이 채워지면 끝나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회개하고 어, 죄를 뒤집어 쓰고 금식하고 기도하고 간구를 하기 시작하고 이랬고 저랬고 이런 거 이랬고 저랬고 한참 얘기를 하는데 그거를 다 들으신 다음에 하나님이 자 이제 그럼 이렇게 해라 라고 가브리엘한테 명령을 주신 게 아니고 다니엘이 어떻게? 간구가 무릎 꿇고 시작할 때, 기도, 기도가 한참 했는데 기도가 끝나기도 전에 시작할 때 하나님의 명령이 나왔더라는 거예요. 와, 그렇네. 하나님은 자신의 약속을 믿고 기도까지 하는 사람을 찾으시는구나, 사랑하시는구나. 그거를 알 수가 있죠. 여러분, 우리 교회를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까요? 축복해 주실 거라고 믿으실 겁니다. 믿으시죠? 당연히 축복해 주시겠죠. 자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하나님이 왜 안 돌보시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해주시겠지만 여러분, 우리 교회를 주님 축복해 주세요라고 기도하고 계십니까? 아, 하나님이 기도, 축복해 주실 걸 알지만 기도하는 사람을 찾으시는구나. 축복해 주고 뻔히 하는데 왜 기도해? 이렇게 하기 쉽잖아요. 다니엘이 없었으면은 야, 칠십 년이 끝나면은 이제 돌아가는데 왜 기도해? 그 기도 안 한다고 안 돌아가? 이러기 쉬울 거 아니에요. 여러분, 내 아내를, 내 남편을 하나님이 사랑하실 거 아니에요. 근데 내 아내와 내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가요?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겠죠. 축복해 주실 걸 알지만, 나를 사랑하시는 걸 알지만, 나를 위해, 가족을 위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을 기뻐하실까요? 야, 너 쓸데없이 기도하냐? 그러실까요? 알아도 알기 때문에 어, 기도하는 사람을 기뻐하시겠죠. 칠십 년이 끝나고 나면 바빌론 포로가 끝나고 돌아갈 걸 알았는데, 알았는데도 기도하는 다니엘을 기뻐하셨던 것처럼 오늘 그 생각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 같습니다. 알아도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걸 알아도 기도하는 사람이 있고, 다니엘처럼 아니까 기도하는 사람이, 기도 안 하는 사람이 있고, 그러니까 알아도 다니엘처럼 기도하는 사람이 되거나, 나는 축복해 주실 거라 믿어, 믿습니다. 아니까 기도 안 해. 아니까 기도하는 사람이 있고, 이 두, 아, 두 종류가 있겠네. 물론 우리를 축복해 주실까 과연 이거 자체에 믿음이 없는 분도 있겠지만, 어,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시대는요, 지나간 시대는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말씀하셨지만 이 시대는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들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해주시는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신비한 경험을 우리는 추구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에 주의를 기울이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축복을 주실 줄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 삼월달 일, 사분기 성경 읽기 꼭 참여하셔서 기프트 카드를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리고요, 이 시대는요, 정말 지식이 많아진 시대입니다. 지식이 어, 많아져서 다 알아요. 어, 조금만 찾으면 다 알아요. 지식이 많아지고 다 알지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고 우리를 축복해 주실 것도 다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처럼 기도하는 한 사람을 여전히 찾고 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알지만 기도하는 사람, 여러분 기도하고 계십니까? 아니까, 아니까 기도하고 계십니까? 다니엘처럼 그렇게 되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알기 때문에 기도 안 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이게 상식적으로는 더 맞잖아요. 아는데 왜 기도해? 이제 칠십 년이 끝날 거다는데 이제 육십구 년째인데 지금이 일 년만 지나면 끝나네? 어이, 그러면 아싸, 기도를 왜 하나? 이 생각이 상식적으로 들 건데 다니엘이 했네요. 근데 다니엘이 기도를 시작할 때 하나님 명령이 나왔대잖아요. 음, 이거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왜 그랬는지 모르지만 다니엘은 계속 하나님 앞에 서 있었나? 그래서 자기가 이걸 기도하고 있지 않았던 거를 하나님께 죄송하게 생각하고 회개했나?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알지만 기도하는 사람이 있고 아니까 기도 안 하는 사람이 있다. 그래서 우리 중앙침례교회 형제자매님들은 모두 알지만 기도하는 사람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이 아니까 기도하는 사람 대 아니까 기도 안 하는 사람. 어, 이게 기도 제목입니다. 전자, 다니엘과 같은 그런 어, 저희가 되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혹시 그동안 어, 성경 읽기에 너무 주력하느라 기도에 좀 소홀해졌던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신다면 오늘 이 말씀 듣고 그렇지, 어, 다 알아도 기도하는 거구나, 그 사람을 찾으시네, 이렇게 생각하시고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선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어, 다니엘처럼 수많은 꿈과 환상과 어, 정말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 어, 예레미야서를 읽고 깨닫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갔을 때 그 기도가 시작되자마자 하나님의 명령이 어, 나아왔다는 그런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런 사람 찾으시는구나. 기도하는 한 사람 찾으시는구나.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정해진 축복이 내려질 수도 있고 끝내 회개하지 않아서 정해진 재앙이 다가오는 경우도 있겠지만 하나님은 그 어떤 때에나 기도하는 사람을 찾으시는구나. 주님, 오늘 이 말씀 통해서 제가 우리 성도님들이 그런 기도하는 한 사람으로 발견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예, 우리 다 같이 찬송가 한 장 같이 부르겠습니다.